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투수 칭찬할 만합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10승 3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투타 경험 선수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공을 맞히질 못해요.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소관이 먼저 하겠소. 소관의 첫 차례요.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랜드마크 건설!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랜드마크 건설!
특수 블록 도착. 밝은 달빛이야.
더블 6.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더블 4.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소관.